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트오세 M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이 게임 같은 경우 어제 출시했죠. 그래서 하루 동안 게임을 진행을 했는데요. 우선은 레벨은 27이 됐고 랭킹 같은 경우는 원래 5등이었는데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퀘스트를 안 밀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다시 밀고 있는데 원래는 5등이었지만 지금은 39등. 근데 이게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퀘스트는 한정됐다 보니까 진짜 핵과금 분들 아니면 웬만하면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39등도 높긴 한 것 같아요. 어쨌든 게임을 키우고 있고 퀘스트만 민다 하면 랭킹은 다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우선 팁 영상을 찍는데 정말 기초적인 팁입니다. 뭐 RPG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웬만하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까먹으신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자, 이 게임의 가장 중요한 건 속성입니다. 이 게임이 라그나로크를 만드신 분이 만든 게임이다 보니까 속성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진짜 못 잡는 보스를 뭐 칼만 바꿔줘도 진짜 깨는 구도다 보니까 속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몬스터 이름 옆에 여기 속성이 적혀 있어요. 속성 같은 경우는 눌러보면 나와요. 여기 보시면 수풍지화인데 이건 그냥 외우시면 돼요. 야, 잠깐만, 죽이지 마봐. 야, 죽이지 마봐. 야, 죽이지 말라니까. 이거 어떡하지? 속성 표현 따로 띄워드릴게요. 자, 수풍지화를 외우시면 되는데 이걸 그냥 반대로 보시면 돼요. 물 같은 경우는 불을 잘 때리고 불은 지를 잘 때리고 지는 풍을 잘 때립니다. 이렇게 외우시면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우선은 무기 같은 경우를 저 종류별로 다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우선 메인 무기가 있죠. 우선 불이 있고 그 다음 물이 있고 풍이 있고 뭐 지가 있고 빛이 있고 어둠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지개 색깔이 있는데 무지개 색깔은 다중속성이라고 해서 다 공격할 수가 있대요. 그게 하나만 있으면 제일 베스트긴 하지만 그게 없다 하면 뭐 속성별로 다 갖고 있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지금 불가능하죠. 왜냐면 렙업 할 때마다 무기를 바꿔줘야 되니까. 제가 해본 결과 그나마 현실적인 방안이에요. 이게 뭐 완벽한 방안은 아닙니다. 자, 무기를 눌러보면 재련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눌러보면 희미한 벨로브로 이 속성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뭐 옵션이 다 바뀌긴 하지만 이걸 바꿀 수가 있거든요. 물론 이게 들어가긴 하지만 이게 초반 좀 많을 거예요. 근데 진짜 못 깬 보스를 깨게끔 만들어주다 보니까 속성을 변경하는 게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깰 수 있는 방안인 것 같아요. 자, 불속성에서 재련 한번 누르면 어둠 속성으로 변경이 됐죠. 그래서 제가 원하는 속성까지 변경을 하면 됩니다. 근데 가장 무난한 거는 뭘까? 지금까지는 지속성이 많다 보니까 불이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들어져요. 그래서 저는 원래 불 속성 사용하고 있는데 괜히 바꿨다. 잘 안 뜬다. 어쨌든 불 다시 띄웠고 이렇게 속성을 바꿔서 그냥 보스를 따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상으로는. 아니면 필드 사냥을 해서 렙업을 계속 하든가 아니면 장비를 바꿔주던가 하는 방법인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바로 펠로우입니다. 펠로우가 여러분들은 모르신 분도 계시겠지만 굉장히 세요. 이게 속성별로 보스 들어갈 때 바꿔주면 굉장히 셉니다. 어둠이 있고 물이 있고 빛이 있고 불이 있는데 땅도 있네요. 근데 땅 같은 경우는 SR이 아니다 보니까 아직 렙업을 안 했어요. 그리고 초반부다 보니까 이 렙업 티켓을 굉장히 많이 줍니다. 그리고 한번 누를 때마다 렙업이 굉장히 많이 돼요. 아마 1렙에서 한 장 쓰면 16렙 이상 올라갈 거예요. 14렙, 대략 10렙 정도 이상 된다는 얘기네. 아무튼 렙업이 금방 되다 보니까 이거 갖다가 렙업을 좀 적당히 시키신 다음에 보스 속성을 카운트 칠 수 있는 펠로우로 바꿔준 다음에 들어가면 굉장히 좋아요.
얘 데미지가 굉장히 셉니다. 진짜 속성만 바꿔줘도. 그러니까 이런 거를 바꿔준 다음에 그리고 렙업을 한 다음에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CBD 때 이 게임을 진행하지 못했다 보니까 스킬을 뭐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지금은 뭐 대충 찍고 있지만 아마 이거 초기화권이 있겠죠? 그래서 뭐 초기화하고 나중에 다시 찍으면 되는데, 근데 이 스킬 있잖아요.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게 어쌔신인데 이게 미친 것 같아요. 그냥 계륵 같은 느낌? 아, 계륵은 아니고 좀 좋다? 라고 해야 되나? 되게 이상한 스킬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스킬이 광역 스킬인데 굉장히 좋아요. 땅에 숨었다가 뛰쳐 올라오면서 적을 한 방에 다 죽일 수가 있어요. 그건 정말 좋은데 문제는 자살을 돌릴 때 우선 숨고 주위에 몹이 없으면 계속 burrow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살 돌릴 때는 별로 같은데 만약 수동 컨트롤이나 그런 거 할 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예를 보여드리면 뭐 제스티 이런 애들을 잡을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자, 들어와서
가격이 나도 정해져 있지.
우선 몹을 모은 다음에 이렇게 치면 돼요. 지금은 몹이 별로 없어서 확 와닿지 않으실 텐데 1분 후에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퀘스트 중에 이런 퀘스트가 많을 거예요. 이런 걸 밟아서 몹을 소환해서 잡는 것들이 있을 텐데 우선 싹 다 소환합니다. 우선 저 같은 경우는 다른 캐릭터를 보지 않았다 보니까 이런 스킬로 다 한 번에 잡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우선 제 캐릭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잡는다는 거. 몹이 다 소환이 됐고 몹을 모은 다음에 숨어서 쓰면 싹 다 죽어요. 지금 공수라 잘 안 모였는데 잘만 모이면 다 one kill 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렉이 많이 걸렸거든요. 여기서 스킵을 누르면 여기서 굉장히 많이 튕겼어요. 지금 정상적으로 되지만 아, 진짜 미치는 정도로 여기서 게임이 안 됐던 것 같아요. 버그가 너무 많은 것 같아. 초반이라 그런가. 진짜 여곡개 때 욕 많이 했습니다. 혼자. 여기 어둠이었구나. 그럼 빛으로 세팅하고 들어왔으면 더 잘 잡았을 텐데. 어쨌든 다 잡았고. 자, 마지막으로 이 게임이 정말 렉이 심하고 버그가 많아서 지금은 초반이라 욕을 하고 있지만 게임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정말 전 혼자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고 게임이 재밌으니까 제가 너무 짜증이 난 것 같아요. 게임이 재미없다면 버그 한번 걸리자마자 욕하고 그냥 게임을 접었을 텐데, 자, 어쨌든 이 게임 정말 정말 기초적인 팁이지만 모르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